자, 그러면 이제 우선은 shell의 부가적인 기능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root 패스워드, root의 shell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ps라고 하는 명령을 주시게 되면 process status의 약자입니다. 여기서 cmd 부분에 ksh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이게 안 되어 있으신 분은 passwd 한 칸 띄우고 -e 하시게 되면 이전 shell이 나오고요. 새 shell은 예를 들어 /bin 밑에 ksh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bin 밑에 ksh를 잘못 주시게 되면 나중에 root로 로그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제 etc 밑에 password라고 하는 파일이 있는데 이 파일에서 이 부분이 잘못 바뀌게 되면은 당연히 root로 로그인이 안 되겠죠. root 암호를 아무리 알아도 이 부분이 잘못되어 있으면 root로 접속이 안 됩니다. 접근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hell을 바꾸는 부분은 shell의 절대 경로는 정확하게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PS 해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sh 상태라고 하시게 되면 그냥 sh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sh 한 상태면 여기 이제 sh라고 하는 게 이제 현재 떠 있죠. 그런데 다시 ksh 이렇게 그냥 ksh라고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shell이 뜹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요 1225가 있고요. 1284가 이제 PID죠. ps-f를 하시게 되면 서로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고 하는 이제 PID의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PID라고 하는 건 process ID고요. PPID라고 하는 거는 Parent Process ID입니다. Parent라고 하는 건 부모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모여가지고 여기서 가장 이제 PPID의 숫자가 낮은 게 바로 1802죠. 그래서 1802가 누군가가 될 거고요. 그 1802가 1805를 이제 낳은 거죠. 자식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KSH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SH 같은 경우에는 1822가 process ID인데 그거의 부모가 1805죠. 그러면은 182라고 하는 걸 1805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 KSH가 요 SH의 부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824라고 하는 게 있고 1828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건 이제 뭐 다른 프로세스가 생성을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보시면 182가 여기 있네요. 182라고 하는 게 1824를 낳았고, 그러면 이제 이 shell이죠. 이 현재 shell이고요. 이 현재 shell에서 PS가 수행됐기 때문에 요 PS-F의 값은 1824, 1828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잘 수행됐기 때문에 echo 달러 물음표, 이게 이제 exit status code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0이라고 나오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명령어를 ls, ls라고 하는 명령어는 있지만 lss 라는 명령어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엔터 치시게 되면 찾을 수 없음이라고 나왔죠. 이거 실패한 거죠. 그래서 에코 달러 물음표 해보시게 되면 127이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1부터 255까지 넘버 중에서 127이라고 하는 숫자가 거기에 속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 시스템 운영 C를 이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 127번은 command not found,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제 이미 이제 선언을 한 거죠. 그래서 127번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프로그래머가 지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미 정해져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게 이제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이제 이게 준비가 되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exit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이제 로그아웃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간 거죠, shell에서. 그 다음에 또 exit을 한번 해보면, 여기서는 이제 SH에서도 빠져나간 거죠. PS를 해보시게 되면 원래 shell로 여기서마저 exit을 하시게 되면 이 창 자체가 없어지겠죠. 이 터미널 자체가 없어질 겁니다. 근데 뭐 우리는 그걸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죠. 그래서 CLS clear 하시게 되면 이제 화면이 이제 이렇게 깨끗해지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shell의 부가적인 기능에 대해서, Korn shell입니다. Bourne shell이 아니라 Bourne shell은 이런 기능이 없죠. 그래서 Korn shell에서의 부가적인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orn shell에서의 부가적인 기능, 그 첫 번째 기능은 옵션 기능이었죠. 그래서 set -o 하고 엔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옵션 기능들이 쭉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보셔야 될 것은 VI라고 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 VI라고 하는 옵션이 현재 off가 되어 있는데요. 이 옵션을 on을 시켜주면 크게 이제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선은 이제 명령 라인 편집 기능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명령 라인을 편집할 때 이때 이제 VI를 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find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slash etc 마이너스 name passwd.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원래는 find라고 쓸 거였는데 find이라고 잘못 썼죠, 일단은. 그리고 나서 etc에 마이너스 name 그 다음에 패스워드 하고 엔터를 치시면 그러면 find은 찾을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제가 뭐 예를 들어서 esc k키를 누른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되죠, 여기서. 그래서 저희는 set -o vi 이렇게 해서 VI라고 하는 옵션을 하나 켰습니다. 여기서 -o vi 하게 되면 set -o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옵션이 켜져 있는지. 자, 그러면 아까 off였던 게 이제 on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러면서 자, ESC를 누르고 K키를 누르시면 자, 이전에 쳤던 명령어들이 이렇게 보이죠. 요건 이제 VI에서 HJKL 기억하시죠? 그래서 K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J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이렇게. 네. 자, 이 상태에서 VI 명령 중에서 라인의 끝으로 가는 게 E였죠. E. 그래서 그냥 영문자 E를 누르시면 커서가 E로 갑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한 글자를 바꾸는 건 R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D를 누르시면 이렇게 E가 D로 바뀌어 버리죠. 그리고 나서 엔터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etc 밑에 패스워드는 크게 3개가 있네요. 이렇게 이제 명령어를 편집할 수 있죠. VI를 통해서 명령 라인이 하나의 VI라고 이렇게 상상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뭐 이런 것도 명령 모드, 입력 모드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명령 모드로 가려면 우리가 VI에서 ESC키를 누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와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명령 라인 편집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명령 라인 자동 완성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일단은 예를 들어서 뭐 예제를 하나 만들죠. 아파치 뭐 2.3.4 뭐 tar.gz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하죠. 자, 터치라고 하는 거는 이제 0바이트짜리 파일 하나 만드는 겁니다. 자, ls 하시게 되면은 이제 아파치라고 하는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다라고 가정하는데, 이거는 그냥 빈 파일이죠. 그래서 그냥 예제를 위해서. 자, 그러면 제가 저 파일을 압축을 한번 풀고 싶어요. 그럴 때 gzip -dc 에 아파치라고 하는 걸 쓰는데, 실제로 유닉스 파일들은 좀 이렇게 길죠. 네, 이럴 경우에는 자, A를 누르신 상태에서 A와 반복되는 게 만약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 ESC를 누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커서가 한 칸 뒤로 밀리죠. 그 상태에서 저희 엔터 위에 있는 역슬래시 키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A랑 겹치는 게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A까지만 썼죠. 만약에 A가 겹치는 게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AP까지 써주시고 ESC 누른 다음에 역슬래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저 이렇게 tar 뭐 xvf 대시 뭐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당연히 에러는 날 겁니다. 그래서 0바이트짜리 파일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메시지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echo 달러 물음표 exit status code는 0. 여기서는 뭐 특별하게 에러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파일이 잘못돼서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명령어는 제대로 수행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명령어 라인에서 자동 완성, 어떤 문자열을 자동 완성시켜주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 시스템에 있는 예로 만약에 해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cd 한 다음에 boot라고 하는 걸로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B 누르고 ESC 누르고 역슬래시 하게 되면 안 들어가지죠. 왜 안 들어가지냐면 B로 시작하는 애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bin도 있고 back도 있고 boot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O까지는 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BO로 시작하는 거는 지금 boot 하나밖에 없죠. ESC를 누르고 역슬래시를 누르면 boot가 자동 완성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문자열 자동 완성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번 같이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history라고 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history라고 하는 기능은 history, history라고 하죠. 그래서 현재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이 쓰셨던 명령어들을 기억하고 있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키보드를 제어하는 그런 옵션들을 좀 몇 개를 아시면 좋은데요. stty-a라고 하시게 되면 현재 키보드의 상태를 프린트 해주고 또 세팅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컨트롤 C가 있죠. 이 컨트롤 C는 요 interrupt라고 하는 키 sequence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Interrupt 컨트롤 C를 누르면 interrupt 해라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이제 erase라고 하는 것이 아까도 봤듯이 꺽쇠 물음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제대로 세팅이 이 화면에서는 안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D 누르면 이제 end of file 해가지고 파일을 닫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세팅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요 어디 있죠? Erase 같은 경우 이 부분을 세팅을 한번 해보시면 stty erase 꺽쇠 shift 6번 누르시고요. H 대문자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shift 6번. 자, 그러면 이제 stty가 erase 부분이 꺽쇠 H로 세팅이 됐고요. 값을 이렇게 쓰다가 이게 요 터미널에서는 약간 좀 값이 잘 안 먹네요. 네, 터미널 세팅에 이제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Stty erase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스페이스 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쓰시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요 화면에 요 터미널에서는 꺽쇠 물음표가 백스페이스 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값을 써주고 이렇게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서 지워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접속을 하셔서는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접속하셔서 stty erase 그 다음에 제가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런 꺽쇠 h 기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stty A 이렇게 하시게 되면 꺽쇠 H로 세팅이 됐고, 제가 값을 넣어주고 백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잘 지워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stty, 그 다음에 erase, 그 다음에 이제 제가 delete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꺽쇠 물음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값을 넣어주시고 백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죠. 이게 이제 터미널 세팅이 좀 달라서 그런 형태로 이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키보드 세팅 값을 확인하는 방법을 저희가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변수 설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 shell이 이제 Korn shell이라고 했었고, 여기에 이제 세팅되어 있는 변수들은 전체를 다 보시려면 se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변수명 equal 변수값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변수명 equal 변수값. 그래서 뭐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error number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cedit, 그 다음에 뭐 lang이라고 하는 변수, 그 다음에 lc로 시작하는 변수도 있었고 메일이라고 하는 변수, 그 다음에 이제 ps1 변수가 있죠. 샵, 그 다음에 한 칸 띄운 값으로 보여주죠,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또 중요한 path 변수가 이렇게 나와 있죠. USR sbin, USR bin, USR open in bin, USR UCB bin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USR SFW bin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열려 있지 않죠. USR local bin도 열려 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기다가 추가를 시켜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PWD라고 하는 현재 디렉토리 변수, 그 다음에 이제 터미널이라고 하는 거. 이 터미널이 지금 현재 여기는 xterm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VT100으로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time zone ROK로 되어 있고요. 뭐 user 뭐 이런 변수들은 시스템 변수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고 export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port라는 명령어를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set이라 env, env라 environment 약자죠. Env라고 하는 변수로도 이렇게 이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확인이 가능하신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ksh라고 해서 이거 자식 shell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자식 shell로 들어갔죠. 똑같이 뭐 export 하시거나 env 하시거나 하시면 요 값들은 기본적으로 상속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exit해서 다시 원래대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1805로. 자, 그러면 제가 교재에도 있는 것처럼 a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이원 양이라고 하는 이름을 이렇게 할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변수명 equal 변수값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혹은 뭐 b는 뭐 예를 들어서 뭐 love 이렇게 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echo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달러 한 다음에 a 이렇게 하시게 되면 달러 뒤에 변수명이 나오면 echo 변수 값을 보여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a의 변수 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원양이다 라고 되어 있죠. echo 하신 다음에 달러 b 하시게 되면 love라고 하는 love라고 하는 이제 이름이 나오죠. 아, 값이 나오죠. 여기서. 자, 그러면 이 값들은 현재 shell 혹은 부모 shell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됐는데, 자, 여기서 ksh 이렇게 자식 shell을 하나 만들어서 보시면 echo 달러 a라고 하시게 되면 이 값은 공백으로 나오죠. 세팅이 안 된 형태입니다. 여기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지역 변수라고 하는 거는 상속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를 의미하죠. 앞에서 이제 그림으로 저희가 한번 봤었죠. 다시 원래 shell로 돌아가서 echo 달러 a 하게 되면 당연히 보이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값들을 우리가 그러면 또 자식 shell에서 쓸 일이 있겠죠. 예, 그럴 경우에는 export라고 해서 export 변수명 export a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이 shell 바로 하위 shell들은 모두 다 a라고 하는 변수가 세팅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제 ksh라고 하시게 되면 위에 있는 ksh가 부모가 되는 거죠. ps-f로 하시면 이제 ppid가 보이니까 이 1805가 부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지금 현재 shell에, 그래서 현재 shell은 1901인데 아, 그러면 이거 혹시 이 shell이 어떻게 1901인지 아냐? 그러면은 echo 달러 달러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달러 달러라고 하는 게 좀 특수 변수입니다. 달러라고 하는 변수라고 보시면 게 특수 변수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shell의 PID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달러 달러인데 1901이 맞죠. 현재 이 Korn shell의 PPID가 PID가 1901이고요. 이거는 이 위에 있는 Korn shell로부터 나왔다. 자, 그러면 하위 shell은 export가 되면은 전역 변수화 되기 때문에 echo 달러 a 하게 되면 값이 보이죠. 근데 여전히 b는 export라고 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세팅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환경 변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봤고 또 지역 변수에 대해서 봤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를테면 이제 path라고 하는 변수는 이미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th는 해서 추가할 경우에는 달러 path, 즉 기존의 값에다가 예를 들어서 usr sfw bin 이렇게 이제 추가하라 이런 얘기죠. 여기서 이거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뀐 값을 하위 shell에도 적용하려면 export. 그래서 이제 저희가 export라고 하는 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which에서 gcc 하게 되면 이제 usr sfw bin의 gcc도 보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Which make라고 하시게 되면 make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근데 make는 아마도 usr local bin의 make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죠. 근데 which make 하면 path라고 하는 경로에서 못 찾은 겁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path는 달러 path, 기존의 path에다가 usr local bin을 이렇게 추가해주고 export까지 시켜주시게 되면 which make 하시게 되면 이렇게 경로가 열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path 변수 또 봤고요. 이제 그래서 환경 변수가 뭐다, 혹은 지역 변수가 뭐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shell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실행이 되고 또 현재 shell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또 화면이 없어지죠. 이 shell 자체가, 터미널 자체가 바로 shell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변수 설정에 대한 내용을 봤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 shell이 없어졌는데 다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shell이 나가버리면 이건 로그아웃이나 이제 동일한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USR SFW bin이나 USR local bin은 온데간데 없어졌죠. 그 값이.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초기화 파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초기화 파일들은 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냥 ls를 하시면 안 보이고 -a 옵션을 주셔야지만 점으로 시작되는 파일까지 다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설치하면 점 profile이 아예 없죠. 아예 없네요. 자, 그래서 이 파일을 저희가 파워포인트에서 한번 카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홈 디렉토리에다가 점 profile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VI로 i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저희가 카피해 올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었죠. 이 정도의 값을 저희가 카피를 한번 그냥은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PuTTY나 아니면 SecureCRT 같은 프로그램으로 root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없애죠.
자, 값을 이제 카피를 하나 했죠. 자, 그래서 뭐 env 변수, 그 다음에 ps1 변수, 그 다음에 ld library, path, 그 다음에 이걸 다 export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stty 값까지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카피를 해봤지만 한번 자, 다시 한번 이제 로그아웃을 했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있고, 점이라고 하는 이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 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 뒤에 나오는 파일을 한번 읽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점 슬래시 점 profile, 현재 위치가 슬래시 밑에 있으니까요. 자, 이러면 이게 아무래도 좀 카피하다 보니까 여기에 좀 깨진 문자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정상적으로 이제 바뀌었죠. PS 변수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뭐 echo 달러 뭐 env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echo 달러 path 뭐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exit 하셨다가 아예 빠져나가겠죠. 다시 한번 들어오셔도 마찬가지로 이제 변경된 내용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제 한번 임의로 shell의 그 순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요. etc 밑에 profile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가장 먼저 읽힌다고 그랬는데 진짜로 그런지는 자, 라인의 맨 마지막으로 가실 때는 각괄호를 두 번 누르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뭐 화살표로 내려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예, 영문자 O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VI 입력이 되고요. 입력 부분에서 echo first read라고 이렇게 하나 한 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first read라고 해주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이 파일을 만약에 읽게 되면 이제 맨 마지막에 first read라고 이렇게 한 줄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점 profile에다가는 맨 마지막 줄에다가 echo 하시고요. 그 다음에 second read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읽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점 점 kshrc라고 하는 root이기 때문에 슬래시가 홈이니까요. 여기다가 set -o vi라고 하는 옵션 하나 세팅해 주시고 alias ls는 ls 대문자 f, 여기서는 이제 single quote로 막아준 겁니다. 뭐 이를테면 이렇게 하나 alias cp는 cp-i 뭐 이렇게 이제 옵션을 세팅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et -o 한번 해볼까요? 자, vi가 현재 off죠. 여기서 off이고요. 아, 원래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에코라고 하는 명령어를 여기다 써주시면 안 되는데 우선은 저희가 테스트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써주고 나중에 꼭 여러분들은 지워주셔야 됩니다. 저 부분을 third read라고 이제 해주시고요. 자, exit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root라고 하고 이제 패스워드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자, 요 부분은 어디 부분이냐면 etc 밑에 motd라고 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Message of Today라고 해가지고 etc 밑에 motd라는 파일에서 이제 시스템 정보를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런 정보들은 실제로 시스템이 뭐다라고 하는 거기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보안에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나중에 또 이렇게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버전 정보 같은 것들은 실제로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노출을 시켜주지 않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etc 밑에 그 profile이 first read라고 해서 한번 읽혔고, 그 다음에 etc 밑에 점 profile은 second read라고 해서 이제 읽혔고, 마지막으로 third read라는 부분이 이제 .kshrc 파일이 읽히면서 저 부분이 읽힌 겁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ls를 칠 때마다 여기서 이 third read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보이지는 않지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플리케이션이 수행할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kshrc 부분에 echo라고 하는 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et이라든지 alias라든지 이런 값들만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변수의 초기화 파일에 대한 내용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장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